네, 감사합니다. 추가 질의 들어가겠습니다. 네, 질문하겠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에 환경부가 멀, 멸종위기 동식물 서식 지역을 보존하기 위해서 고시한 골프장의 중점 사전환경성 검토 항목 및 검토 방법 등에 관한 규정.
이거 말씀 더 말해.
예, 이게 이천팔 년 이후 골프장 개발 붐 때문에 아예 사문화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이천육 년에 골프장 사전 환경성 검토 규정을 고시하면서 멸종위기 동식물 서식 지역을 골프장 사업계획 부지에서 완전 제외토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홍천 구만리 골프장에서 천연기념물 하늘다람쥐 집단 서식지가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언론에서도 크게 다룬 바가 있습니다. 근데 골프장 공사 강행되었고요. 또 그 전에 환경영향평가 협의는 그, 아, 처리가 되었죠. 네, 그 여기 환경영향평가 협의 때 이제 환경청에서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의견을 주는 거죠. 예, 골프장 사전 환경성 검토 규정이 이처럼 계속 사문화되도록 놔줄 생각이신지 아니면은 그 실효성을 갖도록 어떤 대책을 세우시겠는지 요걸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사문화된 것은 아니고요. 어, 환경이 우수하고 그 민감 지역에 대해서 이제 난개발을 방지하고 또 친환경 골프장 조성을 위한 개선 대책 마련을 어, 저희가 그 최대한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 그 입지 기준이나 배출 기준 등 그 엄격한 규제를
아, 예, 어, 입지 배출 말씀을 하시길래 제가 지금 그 야생동식물보호법 이 조 이 항에 따라서 명, 멸종위기 야생동식물이 서식하는 지역은 골프장에 들을 수, 들어갈 수 없다. 이 부분만 제가 중점 말씀드리고 있기에 그 죄송하지만 말씀을 끊었고요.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아닌데 이제 이명박 정부 들어서면서 골프장 개발 붐이 일고 있고 그래서 이후에는 그 환경부가 어, 사실상 이 방금 말씀드린 그 천연기념물을 보호하는 요 규정이 사문화 어, 된 것과 마찬가지 그런 의견만 내세웠다. 뭐 예컨대 환경영향평가에 부동의 하셨어야 되는데 그 하늘다람쥐가 많이 살고 있어도 그냥 동의하고 인정을 했던 게 지금까지 환경부의 자세였지 않나. 그리고 뭐 사문화되지 않았고 문제 없다고 음. 말씀하시는데 그 제가 몇 가지 현황만 좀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장관님께서 그 너무 자신감 있게 대답하시는 것 같아서요. 그 홍천 엠 나인 그 씨씨는 여덟 종의 멸종위기종이 있고요. 홍천 하이채 씨씨는 네 종, 홍천의 샤인데일 골프앤 리조트는 세 종, 그리고 강릉 씨씨는 멸종위기종이 네 개고요. 그다음에 네 종이고요. 원주 여산 씨씨도 그 멸종위기종이 다섯 종 나왔는데도 환경부는 아무 조처 안 하고 그냥 환경영향평가가 어, 통과되도록 방관했습니다. 사실은 이게 환경부에서 어, 이런다는 건 그 어떤 마지막 그 우리나라 환경의 보루가 약간 야생동식물의 가치가 그 경제성보다 낮다고 그런 어떤 개발론자들이 그 기업의 논리로 자본의 논리로 갈 때 마지막 보루에 대해 환경부가 그 영, 그 어떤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환경부가 지금까지 입장 표명한 것이 너무 그런 멸종위기종의 서식 영역이 넓기 때문에 그걸 다 제외하고 골프장 뭐 개발이 아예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하지만 담비나 삭과 같이 실제 서식 영역이 그 넓은 종과 다르게 어떤 그 서식지 정의하고 명문화에서 어떤 판단 기준이 가능한 종들에 대해서는 사실 좀 그 실효성 있는 대책들을 이렇게 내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하늘다람쥐는 그 약 일에서 이만 그 제곱미터 사이에 이렇게 서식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조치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는 그 점에 있어서 환경부의 책임을 좀 강하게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골프장 개발 현장에서 환경영향평가 협의 의견이 적법하게 이행되지 않고 있는데 골프장 개, 개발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강원도 지역에서는 원주 지방환경청의 직무유기로 그 환경부 지정 멸종위기종들이 그 보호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국정감사에서도 크게 문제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후에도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골프장 인허가 건에 있어서. 그래서 국정감사
예. 자, 우리 존경하는 우리 장하나 의원님 추가 질의 수고했습니다. 자, 우리 환경부 장관님께서는 이제 오늘 답변 마무리하는 조금 전에 장하나님 추가 질의 답변과 함께 또 본인이 아까 답변에 미흡했던 부분은 더 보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우선 어, 장하나 의원님께서 지적하시고 염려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틀에서 환경부는 어, 그, 그, 어, 멸종위기 동식물들을 보호하는 그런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환경 어, 평가를 하는 과정에 멸종위기 동식물이 워낙 말, 말씀하신 것처럼 서식지가 넓기 때문에 미처 발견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 후에 그렇게 발견이 됐을 경우에는 사후에 조치를 하도록 어, 저희가 그렇게 하고요. 이제 그런 어려움 때문에 저희 환경부에서는 그 환경 영향 그 평가 대행을 할 때 어, 이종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연 생태 환경 부, 분야를 조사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그 이종 어, 그 저 평가 업자를 선정을 저 선, 어, 해서 신설을 해서 어, 자격제도도 신설을 하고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의원님께서 염려하시는 부분 저희들이 어, 최대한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 아까 은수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유엔사가 어, 지정 당사자가 아니냐 그 얘기에 대해서 어, 유선상으로 여러 차례 실무진들하고 어, 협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을 저희 해당 국장이 간단히 보고를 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해도 되겠습니까?
예. 자, 됐습니다. 저, 저, 장관님, 그 서면으로 답변. 예.
어, 그, 그 내용을 말씀을
예. 자, 제,
어, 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해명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입니다. 어, 유선상으로 여러 차례 협의를 했고 어, 지금도 전화를 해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서면상으로는 자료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죠.